존경하는 애국 국민 여러분, 지금 자유 대한민국은 절체절명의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적반하장의 내란 선동으로 현직 대통령을 탄핵 소추하는 것도 모자라 구속시키고 국무총리를 비롯한 30명에 달하는 공직자를 탄핵 발의함으로써 자유 대한민국을 무정부 상태로 만들어버렸습니다.
맞습니다.
오늘의 자유 대한민국이 어떻게 만들어졌습니까? 지난 70년 우리들의 아버지, 어머니, 할아버지, 할머니께서는 먹을 것 안 먹고 입을 것 안 입고 10월 20원 아껴가면서 우리 자식들에게만큼은 이 가난을 물려줄 수 없다는 각오와 고귀한 희생으로 오늘의 자랑스러운 대한민국